연이은 추위로 얼지 않은 저수지를 찾는 것도 어렵고 어렵사리 찾은 저수지에서는 물낚시를 해도 붕어들이 잔뜩 움츠린 듯 입질 보기가 쉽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 이도훈 프로는 얼음낚시를 하기 위해 경북 의성군을 찾아가기로 한다. 이른 시간부터 기대감을 가지고 낚시를 시작했지만 붕어들의 모습이 도통 보이질 않아 저수지를 옮겨서 다시금 낚시를 이어간다. 대편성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모습을 보인 작지만 예쁜 붕어의 모습. 오늘 첫 얼음 낚시에서는 어떤 붕어들이 모습을 보여줄까? 우리 동네 낚시터 함께 찾아가 보자.
그 오늘은 의성 안개 쪽으로 얼음 낚시를 하러 갑니다. 저번에 그 겨울에도 그 물낚시를 하려고 물낚시를 해봤는데 조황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얼음 낚시를 해서 그 어느 정도 붕어 손맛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얼음 낚시를 오늘은 갑니다.
이렇게 새벽에 가신다고요?
그 아무래도 그 빙질 상태가 새벽에는 조금 좋으니까, 오전에 좀 좋으니까 안전할 때, 좋을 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갑시다.
한겨울에도 물낚시를 하며 붕어들과 만나기 위해 노력해왔던 이도훈 프로. 하지만 어렵사리 했던 물낚시도 아쉬운 조과를 보였던 터라 이번엔 겨울답게 얼음낚시를 해보려 한다. 크지 않은 작고 아담한 소류지지만 괜찮은 씨알과 마리수의 조황을 보이는 곳이 있다는 소식에 찾아가는 마음이 기대감으로 설레는데,
예, 여기는 의성군 다인면 가원리에 소재한 무명소리지입니다. 이 저수지는 말풀 수초 형성이 잘 돼 있어서 사시사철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얼음 낚시뿐만 아니라 일반 물낚시도 아주 잘 되는 곳입니다. 어, 주로 미끼는 지렁이를 주로 사용합니다. 어, 다른 미끼가 전혀 안 듣는 것은 아닌데, 어, 미리 지렁이만큼 더 좋은 미끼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얼음 낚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우리 하류 쪽부터 시작해서 상류 쪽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물낚시 포인트는 보시다시피 요 갈대 있는 부분, 그 저 상류 또 갈대 있는 부분, 저 부분이 다 포인트가 됩니다. 이십 일 전에, 그러니까 첫 얼음을 탔을 때 기본 준척급 이십 수 이상 다들 하셨고요. 최대어가 삼십오 점 오까지 나온 그런 저수지입니다. 어, 우선 얼음낚시 제일 중요한 것이 안전이기 때문에 그 얼음낚시 다니시는 모든 분들이 그 안전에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뭐 아이스박스라든지 구명 장비를 꼭 가지고 출조를 하시고, 혼자보다는 두세 명이서 같이 출조하시는 게 안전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동입니다.
예, 최영준입니다. 예.
아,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제가 저 경산에서 얼음 낚시를 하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예.
여기가 어디쯤 됩니까?
예, 여기는 의성군 다인면 가원리에 소재한 무명 소류지입니다.
예. 아, 강원에 있는 소류지.
예.
예. 그, 저수지 규모는요?
한 삼천 평 정도 되는 아담한 소류지입니다. 예, 예, 예.
아, 삼천 평 정도 되는 소류지고, 그 얼음 낚시를 여기 많이 합니까? 이 저수지에서.
많이 공개를 하지 않아 가지고 많이는 하지 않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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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아름 오시는 분들이 있다, 그죠?
아시는 분들만, 어, 좀 많이 한 편입니다. 예. 예, 예.
아, 요즘 조황은 어때요?
어, 한 이십 일 전만 했어도 초창기 얼음 낚시 조황은 거의 대박이었는데, 요즘은 조금 주춤한 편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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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나오는 사이즈도 상당히 크고,
약간. 기본 여기는 다른 데하고 틀려서 이십오 이상급으로 잘 나옵니다.
예, 예. 아, 이십오 이상 잘 나옵니까?
예, 예.
제가 그러면 저 낚시를 해볼 건데, 어디에 앉아서 어떻게 낚시를 하면 됩니까?
예. 어, 우선 처음에는 중앙부부터 파보고 저 가, 바깥쪽으로 붙는 순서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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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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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중앙부에 조금 깊은 수심대를 노리다가 나중에 나온다.
예, 예. 예.
그러면은 낚시를 하게 되면은 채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채비는 일반 대물 채비하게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그냥, 음.
어, 얼음 낚시 채비라도 별달리 그 뭐 조금 약하게 할 필요가 없고,
예, 예. 예, 여기는 말풀이 많아가지고, 어, 뽕돌이 약간 무거운 게 좀 유리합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저 우리 저 정균 씨가 그 이야기하신 대로 조언을 들었으니까 내가 올라가서 구멍을 열심히 파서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올라갑시다. 예.
예.
서둘러 붕어와 만나고픈 마음에 이곳 저수지를 소개해준 현직군 최영준 씨와 함께 포인트로 향하는 이도헌 프로. 얼음 낚시에 있어 조과보다 중요한 것이 안전이기에 충분한 대비를 하고 낚시 준비를 시작한다. 이른 시간에 도착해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만 물가를 대하는 낚시꾼의 마음이 그리 여유롭지만은 않다.
지금 얼음 낚시를 하려고 얼음을 이제 구멍을 막 뚫었고, 그 얼음은 보니까 지금 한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뭐 안전에는 뭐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빙질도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 좋고요. 그 저수지 전체적인 분위기는 그 얼음 낚시뿐만 아니라 우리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일 년 사시사철 낚시가 상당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 얼음 낚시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낚시를 못 해보던 지역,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수심이 깊은 지역, 그 저수지 조항 부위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사실 평상시에 낚시를 못한다 아닙니까? 그런 지역을 공략하는 게 그 얼음 낚시의 매력인데, 그 낚시를 하다가 입질이 없으면은 한 삼, 사십 분, 길게는 한 시간 정도 입질이 없으면은 사실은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됩니다. 옮기면서 낚시를 하는 그런 게 얼음 낚시의 매력인데, 일단은 첫 구멍을 뚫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붕어 나오기를, 좋은 붕어 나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봅시다.
붕어를 찾아가는 얼음 낚시. 언제든지 이동을 염두에 두고 낚시를 해나가야 한다. 예민한 붕어들을 위해 맛있는 지렁이 미끼도 꿰어보고 고패질도 열심히 해본다. 그렇게 대편성을 마무리해나가는 이도헌 프로.
저 얼음 낚시를 하기 위해서 짧은 데 네 대를 펼쳐놨습니다. 뭐 얼음 낚시는 붕어를 찾아가는 낚시니까 여러 군데를 그 얼음 구멍을 파봐야 되니까 간단하게 네 대를 펼쳐놨고, 전반적인 현재 수심은 일 미터 오십에서 일 미터 한 칠, 팔십 사이 그 정도입니다. 바닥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 채비는 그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줄잡이를 이용해가 줄감개 줄잡이를 이용해서 그 얼음 수심에 맞게끔 수심에 맞게끔 조정을 해서 지금 이렇게 그 펼쳐놨거든요. 낚시를 할 때에는 대를 당겨서 끄잡아내서 펴서 얼음 구멍에 잡으려면 되고, 현재 그 평상시에 사용하던 채비입니다. 그 고리봉돌 오 호, 예, 그 친환경 봉돌 오 호에 오 호쯤 나가는 찌에다가 바늘은 그 지렁이를 한 마리 끼기 위해서 붕어 한 칠 호 정도 되는 바늘을 사용을 했고, 그 목줄은 오늘은 그 나일론 목줄, 모노 목줄을 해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 그렇게 한 이유는 이제 겨울철에 아무래도 입질이 미약하니까 붕어들의 입질을 조금 더 받, 잘 받기 위해서, 예민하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채비가 뭐 길지 일단은 그 얼음 구멍에 자, 자리를 잘 잡아 한번 넣어보고 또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사이 먼저 대편성을 마치고 낚시하던 최영준 씨는 다른 자리로 옮겨서 낚시를 이어가고 있는데,
오전에 제가 어, 하류, 중하류 지점에서 낚시를 하다가 입질이 없어서 자리를 어, 수초 있는 가장자리 쪽으로 옮겼습니다. 어, 겨울 얼음 낚시는 발품 낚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입질이 없을 경우 자리를 자주 바꿔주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어, 이곳 수심은 메다권 정도 되고요. 어, 수초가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으로, 여기 낚시해 본 경험으로 어, 중앙부에서 안 됐을 때 가장자리 쪽으로 낚시를 한 경우가 좋은 효과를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자리를 옮긴 최영준 씨도 이도훈 프로도 아직 붕어의 입질을 받지 못하고 있다. 답답한 마음에 채비를 계속해서 만져보지만 붕어들은 대답이 없고 이제는 이동을 생각해야 할 때인 것 같아.
나는 저 깜짝한데 한번 옮겨봐야 돼.
예, 옮기, 옮기시는 게 제가 지금 판단했을 때는 요쪽 있죠, 요쪽, 요쪽에 지금 떼짱하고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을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니면 요 부분이나.
지금 저쪽에도 어때요? 저, 저 방법 뭐 어떻게 약해요.
저기는 얼음 약해요. 예, 내가 지금 저쪽으로는 안 들어간 이유가 해가 이쪽에서 비치면 저기는 깨면은 지금 한 오 센티미터 이하, 예, 녹아 들어가니까 위험해서.
음, 약해서? 예, 예. 음, 바깥에서 녹아 들어가니까.
떼짱 있는 부분 저쪽에서 입질이 자주 들어오는 편인데 저쪽으로 직 저걸로 모여요.
예.
지금 얼음이 약해가지고. 얘는 지금 십 센티미터 이상 얼었어요. 지금 깨보니까. 지금 문제는 입질을 안 하네.
답답한 마음에 현직군 최영준 씨를 찾아 의견을 교환해보지만 따뜻해진 날씨로 인해 포인트 이동도 쉽지가 않다. 한참을 고민 끝에 결국 저수지를 이동하기로 하는 두 사람.
자, 이동합시다. 여, 지금, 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 수심 오 미터 끈으로 이동. 지금, 저, 저수지에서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사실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그 현지, 현지 분이 지금 뭐 다른 분하고 통화를 하시고, 여기가 더 좋은 데가 있답니다. 지금 고기가 지금 한창 나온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옮겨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직 충분한 시간이 있기에 반응이 없던 소류지를 떠나 붕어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저수지를 향해 가려 하는 이도훈 프로와 최영준 씨.
한참을 달려 찾아온 또 다른 소류지. 이곳도 조용하고 크지 않은 규모로 예쁜 붕어들이 숨어 있을 것만 같은 분위기다. 낮 동안 낚시를 해야 하는 터라 일행들은 서둘러 낚시 준비를 시작한다.
예, 오전에 다인면에 있는 무명소류지에서 입질이 없어서 지금 여기 옮긴 장소는 의성군 구천면 용사리에 위치한 무명소류지입니다. 여기 서식어종은 붕어, 잉어, 어, 가무치로 어, 백 퍼센트 토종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심은 중앙부 수심이 사 미터에서 오 미터, 바깥 수심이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 조황은 여기는 재작년에는 씨알이 좋았는데 올해 조황은 씨알은 많지 않지만 마리수 조황이 좋은 데입니다. 어, 입질도 어, 바로바로 들어오는 곳이고요. 원래 포인트는 중앙부에 자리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날씨가 따뜻하면서 얼음 빙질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일단 가장자리 수몰나무 있는 쪽에 제가 대를 편성을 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좋은 결과가 곧 나오지 싶습니다.
대편성을 마치고 찌를 보는 것도 잠시. 최영준 씨에게 저수지만큼 아담한 붕어가 모습을 드러낸다. 크진 않아도 모습을 보이는 녀석이 어찌나 반가운지 이전 저수지에서의 답답함을 씻어주는 듯하다.
예, 환수했습니다. 오전에 했던 저수지에서 입질을 받지 못해가지고 어, 여기 구천면에 위치한 그 작은 소류지에 왔는데 오 분 만에 얼음을 뚫고 대를 세팅한 오 분 만에 지금 첫수를 했습니다. 비록 작지만 붕어는 정말 이쁘네요.
현지꾼 최영준 씨가 예쁜 붕어를 낚아 올리는 사이 이도훈 프로도 모든 준비를 마치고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한다.
지금 막 도착을 해서 그 대편성을 막 마쳤습니다. 저 아까와는 달리 수심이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 정도 나오네요. 이쪽에는요. 지금 제가 연안 가까이 수몰나무에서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떨어져서 그 구멍을 뚫어서 그 채비를 투척을 했는데, 저 오, 오자마자 저 현지분이 그 작지만 아주 예쁜 붕어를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그런 분위기를 봐서는 이쪽에도 곧 뭐 좋은 입질이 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얼음 상태는 상당히 좋고 기다리면은 분명히 좋은 입질은 올 것 같아요. 예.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제 오로지 붕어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다. 그리고 미약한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한다.
잘한다.
오, 찌가 살 내려간다. 올려주면 된다. 그래. 한번 올리고. 고기 있다. 나옵니다. 한 마리 나옵니다. 아이고. 자, 얼음 낚시 첫 붕어입니다. 아이고, 지렁이도 다 못 먹고 이렇게 나왔는데 고기 참 이쁘네. 앞쪽에 입질이 하나도 없어가 바로 등 뒤쪽에 구멍을 새로 하나 팠습니다. 수심이 좀 깊은데 파서 그 지렁이를 꼽아놨는 게 이렇게 이쁜 붕어가 나옵니다. 아이고, 얼음 낚시 첫 붕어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채색도 좋고, 아이고, 몸색도 그 바닥 여건에 따라 하얀 보호색을 띄었습니다. 참 이쁘네. 아이고, 좋다. 고향 앞으로. 아이고, 고맙다. 입질을 보게 해줬어. 이쁘죠? 참 이쁘. 고향 앞으로. 고맙다. 저, 저, 아이고, 잠깐 기절했다. 자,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아이고, 못 들어간다. 정신 차리고. 아, 들어가세요. 들어갔다. <laughs> 붕어 얼굴은 봤네. 아이고, 붕어 이쁘네. 야, 이거 뒤쪽이 포인트입니다. 뒤쪽이. 뒤로는. <laughs>
큰 기대 없이 뚫었던 뒤쪽 자리에서 작지만 예쁜 붕어와 만난 이도헌 프로. 망설일 것 없이 서둘러 뒤쪽에다 얼음 구멍을 뚫기 시작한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찌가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어? 예. 자리를 저 가장자리 이 점 오 미터 수심에서 하다가 지금 삼 점 오 미터에서 사 미터 수심에 지금 자리를 옮기자마자 또 이렇게 이쁜 붕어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laughs> 아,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보통 얼음 낚시, 오후 낚시는 두 시에서 네 시 사이가 좀 입질이 활발한 시간대인데, 어, 앞으로 좀 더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입질이 좀 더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옮기자마자 또다시 작은 붕어가 모습을 보였지만 기대감을 갖기에는 너무나 미약한 입질만 이어지고 있다.
자, 지금 얼음 낚시 피크 타임인 그 두 시에서 한 네 시 사이를 지금 세 시를 좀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해는 이제 자꾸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이고, 저 시간은 한 세 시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 앞으로 낚시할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해지기 전까지 그 입질은 한두 번 더 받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지금 열심히 해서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고패질을 하면서 붕어의 입질을 유도해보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자, 고패질, 고패질. 시간은 다 돼가는데 입질은 안 오고 이 포인트를 한 번 더 옮겨야 되나, 옮겨야 되나. 야, 옮기기엔 시간이 너무 촉박한데 일단은 조금 더 한번 보자. 보다가 흐려 옮기자.
답답한 상황이 이어지자 잠시 휴식을 갖기로 하는 이도헌 프로.
이건 뭐 어디 어디 아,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없어 저수지를 옮기기에도 애매한데 그때 이도헌 프로에 대해 어신이 전해진다.
몇 시입니까? 딱 한 시간 남았네. 진짜 딱 피크 시간이다. 들어보면 됩니까? 오! 오, 붕어 나옵니다. 아, 빠져붙다. 아이씨. 빠져붙다.
어렵사리 찾아온 어신이었지만 늦챔질 탓인지 붕어의 모습을 확인하지 못한 채 놓쳐버렸다. 아쉬운 시간도 흘러 어느덧 노을빛 햇살이 나뭇가지 사이로 비치기 시작하고 조금 더 기다려보기로 하지만 더 이상의 어신을 확인하지 못한 채 남은 시간이 다해 아쉬운 철수를 생각하게 된다.
한 번만 더 올려주면 되는데, 참 그 한 번이 어렵네. 오늘은 저 의성권에서 얼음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그 현지인 최영준 씨 소개로 의성 안계에 와서 낚시를 해봤는데, 얼음 낚시가 참 묘미가 있습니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비록 작지만은 아주 이쁜 붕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그 우리 저 최영준 씨가 며칠 전만 해도 그 조황이 아주 좋았습니다. 뭐 상당히 그 뭐 월측까지 머리수 조황이 상당히 좋아서 그 뭐 이쪽에 초대를 해서 제가 왔는데, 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제가 오늘 오는 이 당일날 지금 낚시를 해보니까 입질이 상당히 미약합니다. 그 찌를 들다가 살짝 내, 내리는 경우가 다 입질인데, 그 챔질에서 당겨보면은 입 걸림이 되다가 빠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 미약한 입질을 그 오늘 날씨 탓이라서 그런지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고, 이 저수지도 제가 보기에는 얼음 낚시뿐만 아니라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물낚시, 봄, 여름, 가을 상당히 수심도 깊고 붕어 개체수도 상당히 많다고 얘기를 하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하여튼 두 군데 다 좋은 곳을 소개를 받아서 우리 그 현지인인데 감사 인사를 드리고, 다음에 그 조금 더 따뜻한 남쪽으로 내려가서 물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미끄러지겠다. 아이고, 정근씨. 예. 오늘 얼음 낚시 소개해 주신다고 수고하셨고, 고맙고, <laughs> 어, 최초로 두 군데를 소개해 줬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아, 예. 별 말씀이요. 예, 예,
좋은 곳 두 군데를 알았으니까 다음에 얼음이 녹거든.
예, 예, 알겠습니다.
좋은 데 한 번 더 소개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